이렇게?
좀 더.
더요? 자기 없는다고.
지, 지 안 먹는다고.
팀 바꿔 원장님 빼야 돼.
잘 요 손으로 하면 안 될까? 요, 요, 여기서, 여기서 칠까?
어 뭔데 왜 혼자만 연습하는데 거기
아니, 해봐라, 해봐라 해가지고 했다, 이거 해봐라 해서.
아 진짜 너무하네. 아 진짜 너무하네.
아니, 해봐라 해가지고.
형이 먼저 하세요.
뭐 먼저 하세요.
어?
밀어버리게. 삐끗?
어?
그니까요. 그 이거대로 하면 되는 거야. 아, 아 진짜.
오! 100% 낙이다 이 사람.
아니다. 셀 것 같은데.
너무 약할 것 같아. 오 선빵 선빵 선빵. 이 치면 어떻게 돼요?
치면 친 사람 낙이지.
걔는 나락이다.
아, 몇 년간 지인을 봐왔지만 저렇게. 내, 내 돈 지켜야지.
핑크색 핑크색 치우자. 와! 아!
아, 유 길막만 했다. 한 명만 노려준다.
자, 초록색 내 빨강이네. 나라, 욕심이 나라.
아니 쌤 이거 볼링 아님.
넌 뭐가 넌 뭐가
와 와!
내가 졌다. 샌디 샌디.
어떻게 팀인데?
술 먹는 거는 흥현이 별론데.
이렇게.
술 먹, 진짜 술 먹는데. 반.
나
응? 반.
반.
네, 네 명이서 나눠 먹는
소주 반.
소주 만 반?
됐어, 됐어, 됐어.
이렇게?
좀 더.
더요? 자기 없는다고.
지, 지 안 먹는다고.
이 정도?
응.
됐음.
Good good.
저기 많다 너무 많은데? 너무 많은데?
아니, 아닌데. 3분의 2인데.
야, 우리 이기면 된다.
아 전혀 힘이 안 난다 지금.
이기면 된다. 살짝 살짝 치겠음. 아 뭐야? 아 뭐야?
그냥 치겠어.
아니다, 아니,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. 황진 저거 마셔야 된다. 아, 친다고 생각하지 마.
이 전략이라고 우리를 막았잖아 내가.
뭐야?
그니까.
원장님 쳐도 돼.
우리 팀이죠?
그래, 네 팀이야.
내 거, 내 거 옆에 붙여놔 그냥.
우리랑 다 튕기고 마지막에 우리가 살리면 돼.
돌아온다 돌아온다. 괜찮아 공장이.
쌤 파이팅!
그냥 멀리 안 해도 돼. 멀리 안 해도 돼. 그냥 어, 너무 멀리 안 해도 돼.
어, 뭐?
우리가 실패.
아,
근데 꽤나 멀리 나왔다.
우리가 이겼다 이거.
뭐 활팔로 치라는 거야.
그러면 이기는 사람 먼저 이렇게 딱딱딱딱 마시는 걸로. 가위바위보.
옆에 팍 칠까요?
어, 어, 빨리 쳐. 어? 꽤 마셨나?
어.
가위바위보 모든 걸 걸어라.
가위바위보.
야, 야, 황진, 황진, 팀이 있다고 생각하라.
바보.
빨리 하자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어, 그거 그거 그거. 왜? 가위바위보 진 거 아니야?
맞아, 졌어.
맞지?
아 그래요?
왜? 계속 가위바위보 하는 거 아니야?
아 순서 계속 가위바위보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지. 아니지.
가위바위보 다시 했잖아.
아 맞네.
어.
어?
아 나는 마실 때마다 다시 하는 건 줄 알았어.
나도 마지막 때마다 다시 하는 줄 알았어.
아 몰라 난 그냥 그냥 둘이 가위바위보에서 그걸 정하세요.
아.
아 싫어요.
좋아, 지었어.
나
와, 저 어떻게 다 먹는데?
이거 한마디 하는 거야 이제.
아, 저 어떻게 다 먹냐고.
오케이.
안주 드려요, 안주. 안주를 좀 드려야 되겠네.
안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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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야 안주 안주 안주. 그 뭔데?
오!
다음 소주.
자,
다음 소주.
봐봐. 아, 이게 내가 먹은 양이야, 그래.
그것도 방법이라니까.
이렇게 치면 안 되나?
어떻게든 사서.
아니 이렇게. 어 잘. 어, 어, 어. 그냥 어, 그냥 뭘 그냥. 오케이. 어.
들어왔다 봐야지 그냥.
그러니까. 제발 그냥 다. 아, 아.
아, 괜찮, 괜찮, 괜찮.
오.
오!
잘해.
그거예요? 의리예요?
어? 의리하고 뭐 먹으면 된다 이거.
그냥 안 4분의 1씩
나눠서 먹자.
그래.
그래.
먹어라.
아무 가위바위보 할 필요 없는 거잖아.
그래.
근데 어떻게 4분의 1씩 먹는 건지 어떻게 뭘 다시 가져왔어.
종, 종이컵.
야, 가위바위보 이기면 안 먹을 수 있어.
그렇지. 아, 그렇게 악마의 말을 하지 말라.
안 먹을 확률도 75%인데 가위바위보를 안 한다고?
말 듣지 마세요. 그리고 아까 지영쌤 많이 먹었잖아.
머스.
착하네.
머스.
안
보기 좋다.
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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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뭐 한 번 더 도전하나?
팀 바꿔 원장님 빼야 될 것 같아.
아 원장님 근데 사기 캐긴 하다.
아기 때부터 했죠, 저는.
그러면은 원장님 빠지시고 유정 부장님이 하시되 술을 원장님 드려주세요.
아, 아, 아.
어때요?